908 됐다. 미친.
와. 와우.
재밌다.
재밌어? 시에 내일도 할까?
네. 네.
알았어, 내일도 하자 그러면.
<laughs>
그리고 이거 말해줄게요. 다 왔으니까.
뭘?
매화검 버리시고 다 파편검 해.
인정.
네.
그리고 방금 전에
파편건 말 안 된다.
네.
문의를 했거든? 방금 전에 문의를 했어. 그 운영자님한테.
응.
문의를 했는데 파편검이 그냥 말도 안 되게 패치 그 만들어진 거래 그냥.
응.
나 6강 파편검 원래 센 거래.
원래 센 거라고.
이거 나 25만 나와 그냥.
야, 만식아,
어.
어?
오플런 뛰게 빨리 올라와라.
뭔 소리야? 나 지금 여기 있는데 12층.
11층 뛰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야 여기가 개꿀이야.
왜?
12층 너 알아 이거 기믹?
어, 다.
그니까 오른쪽 위에 하나 돌아가는 거 원?
뭔 말이야?
<laughs> 모르네 이 새끼들.
개 쉬워, 개 쉬워.
그러니까 내 거 화면 봐봐.
응,
이거 보면은
응,
이거 우리 원래 이거로 찾고 있잖아. 큰 원으로.
응,
이게 아니라 다른 건 다 원 색이거든. 여기 위가 이렇게?
응.
근데 아닌 거를 그 원 하나야.
어!
어, 맞아.
와, 지린다. 근데 난 저게 더 쉬운데? 그 원 오른쪽에 있는 거?
나 원 저게 쉽다고? 난 이게 훨씬 쉬운데 그냥?
그냥 오른쪽 위에 원 있는
아, 진짜?
오른쪽 위에 원이 있어.
것만 찾으면 돼가지고.
대놓고 존나 달라 저거.
이렇게 대놓고 달라. 오른쪽 위가.
아.
아, 근데 해봐.
어, 나 저걸로 했는데?
그러니까
오른쪽 원?
해보면 알걸?
어, 나
죽여라.
<laughs>
검은색으로 했는데?
어? 검은색으로 했다고? 나 오른쪽 원 하나.
아, 큰 원?
검은색 오른, 네.
근데 사버지, 근데 오른쪽 저거 보고 하셨는데 왜 자꾸 죽으셨어요?
어. 그냥 너희한테 밀려서 죽었어.
<laughs>
아, 그래요?
너희한테 비좁다고 씨발 자꾸 밀리던데?
아니 이게 맞아.
너희가 옹기종기 그 안쪽에서 두 명.
밀려서 몇 번 죽음.
그래, 밀린다니까. 이거 내가 왜 죽나 했어. 근데 보니까
아무튼 자,
아, 진짜?
밀려서 죽네.
이거 운영자 피셜 떴거든요.
뭐?
파편검 사계적으로 만들어진 게 맞고 하향 패치가 못한대. 애초에 구조가 그렇게 만들어져서.
아, 진짜?
그래서 매화검 버리고 그러니까 봐봐.
파편검만.
내 거 검이 약간 이게 망치 7강, 파편검 6강이거든? 근데 망치 7강에 증폭 공격력 49.
응,
그리고 여기는 증폭 공격력 10이거든?
응.
근데 여기가 얘는 4차 스킬 뭐 15만 대충 뜬다고 생각할게. 얘 25만 떠.
아, 진짜?
거의 20만에서 25만 떠.
많이 뜬다.
아니, 그러니까 거의 17만이야. 이거래 이렇게래. 시청자분들 말하는 게.
와, 미쳤네. 파편검이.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메커니즘이 말도 안 되게 나온 거래 그냥.
그럼 히든보다 좋은 <laughs> 제가 진정한 히든이었네.
음.
아, 내가 물어봤어. 그래서 다네님한테 이거 제 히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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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인데 이게 맞나요?
응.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어쩔 수 없다는 거라고 이렇게 말하던데?
이미 펀치킹을 저걸로 누가 해버려가지고 이제 너프가 안 되는 상태래.
그래서 김도현 299만이거든?
응.
그러니까 내가 원래 왜냐면 내가 알고 있는 상식은 내가 원래 훨씬 높아야 돼, 어떻게든.
어.
근데 김도현이 높은 거야.
그래서 펀치킹 접었어?
아, 나 접은 건 아니야. 내가 아예 안 쳤어, 한 번 치고.
한 번 쳤는데 몇 나왔는데?
나 260만인가? 250만인가 나왔던데? 그래서 그냥 이 파편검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거리 있잖아, 거리.
응.
거리에 따라서 그 틱당 데미지 있지. 박히는 수. 그 수가 달라지는 것 같아.
아.
그리고 권각이 좆싹이라는데, 그냥 사람들이 말하는 게 지금?
제가 공각을 써봤는데
어.
건강 써봤는데 보스 데미지가 안 들어가던데요?
아, 펀치킹을 권각이 개지른다는데, 사람들이 말하는 게 지금?
그게
펀치킹은 그럴만해.
펀치킹.
그러니까 가만히 서 있는 거랑 이게 움직이는 거 때리는 거랑 좀 차이인 듯 그냥. 그 공각도 센 거 같은데.
그러면 그거 하면 되겠네. 스킬 쿨 다 돌린 다음에 이제 할 거 없으면 그 평타 치면 되겠네. 4차 스킬.
평타 4차 스킬이라니, 뭔 소리야, 이게?
그 펀치킹 할 때 모든 스킬을 쓸 수 있잖아.
아, 그치.
근데 우리 무기가 지금 13개잖아.
그치?
그래서 그 4차 스킬 다 돌리고 난 다음에 이제 4차 스킬 기다릴 때 동안 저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평타?
맞긴 하지?
광각으로?
그러니까 펀치킹 스킹 싹 돌리고 마지막에는 그냥 마지막 그 뭐야
아, 맞아.
뭐.
만시가 이즈리얼은 개똥이다. 말 안 된다.
그치 언니.
아, 그거 봤어.
이즈리얼 별로지.
어, 이즈리얼 말이 안
야, 이게 말이 안 되네.
아, 나 저기다 6강 했는데.
돼. 아, 저기다 6강 했는데.
근데 4차 없는 무기는 빼고 권각으로만 치라는데 그 스킬 데미지도 스킬 데미지가 권각이 나?
언니 우리
그냥 평타 치는 게?
그거 한번 내일 시도해, 한번 테스트 해보던가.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다.
피셜 말고 네가 직접 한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어. 한번 해볼게. 나 어차피 일요일도 컨텐츠 있어가지고.
응. 내가 볼 땐 펀치킹 저게 연구 약간 훈련용 봇이야, 훈련용 봇.
확인했어.
저희 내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뭔데? 뭘 어떻게 해요?
그냥 그거?
뭘
12층을 돌라는 게 뭔 소리야, 근데?
반지 좋은 거 뽑아주셔야죠, 당신들.
아니, 그 11층 심볼 강화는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12층 심볼부터 마무리 돌고. 왜냐면 12층이 존나 쉽잖아.
아.
11층보다 훨씬 많이.
음. 그래서 12층을 심볼작을 계속 돌리자고?
일단 12층 먼저 다 하고 12층 심볼 하는 사이에 반지로 뜰 테니까 그거 하다가 어느 정도 타면은 이제 11로 바꾸는 거지.
응. 응. 음.
음.
왜냐 12층 진짜 쉽잖아.
아, 아닌가?
쉽긴 해.
근데 히든 무기 버프해서 뭐해 님들. 어차피 내일 모레면 게임 이거 끝나는데. 어차피
그래도 히든 덕분에 우리 많이 올라왔잖아.
많이 올라왔어 우리.
맞아.
파평음이 그냥 조싸기라는 걸 늦게 하는 것 뿐이지. 내일 보자 얘들아.
그래,
좋습니다.
오케이, 고생했어.
빨리 쉬러 갑시다.
그래, 다
네.
얼마 안
수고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링 수고링.
안녕.
내일 보자요.
안녕.
안녕.
띠로링요.
삐로롱.
띠로링.
네, 여러분들 저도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어떤 거 할지 모르겠지만 형님들 재밌는 거 준비해서 올게요. 그러니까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카오스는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카오스 일요일입니다 형님들. 카오스 일요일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잠깐만. 어우씨, 이거 끝나고 연락 한번 해봐야겠다. 내일 봅시다.